어디 갔지? 설마 밖으로 나인 거 아니야?
하츄핑이 있었어?
하츄핑이 여기 멀리 멀리 갔는데?
그러니까 본 적 있어?
응.
진짜?
그런데 얘가 사라져 버렸어. 어디 갔지?
진짜 있었어?
응.
하츄핑을 본 적이 있다고?
어. 어?
어?
하츄핑! 하츄핑!
어디 있어? 보여?
여기 있다. 너 엄마 나 보고 싶었는데 내가. 너만은 안 돼? 표지는 안 되는 말이야. 딱방벌레는 살기는 힘들어. 하츄핑 어디 나가? 또?
아빠는 못 봤는데.
어? 어? 하츄핑! 하츄핑! 어? 하츄핑 안 보이네?
본 적이 있어?
응.
어?
응?
어? 어?
하츄핑!
어?
하츄핑! 어? 여기 매달리고 있었어.
어디? 아빠 줘봐.
하츄핑! 너 물속에서 살아.
아빠가 잡아먹었는데.
하츄핑. 여기에서 살아.
아빠가 잡아먹었다니까?
아니야.
아빠 뱃속에 있어.
아니야.
왜 아니야?
오다면
혜슬아, 진짜 하츄핑이 있다고 생각해?
여기.
어? 하츄핑은 없어.